단지파 첫 번째 이야기, 야곱의 다섯째 아들인 단지파의 수장이 우상 숭배를 했다고. 단은 야곱의 두 번째 아내인 라헬의 여종인 빌하로부터 얻은 다섯째 아들입니다. 단지파는 이스라엘 십이 지파 중 하나로 이름의 뜻은 심판을 의미합니다. 모세는 단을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에 비유하며 이스라엘의 적과 치열하게 싸울 것을 예언받게 했죠. 모세에게 쓰인 오홀리압과 삼손도 단지파 출신입니다. 그러나 단지파는 북방에 위치해 중요한 역사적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종말에 이스라엘 십이 지파가 회복될 때 단지파가 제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단지파에서 적그리스도가 나올 것이라는 예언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단지파는 여호수아 시대에 북쪽으로 이주해 레셉이라는 도시를 정복하고 이름을 단으로 바꾸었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은 후에 우상 숭배의 중심지가 되었고 단지파는 금송아지를 숭배한 것으로 기록됩니다. 열왕기서에 따르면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 대신 단에서 금송아지를 섬기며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렇게 우상 숭배와 불신앙으로 인해 단지파는 성경의 중요한 이야기에서 점차 사라지게 되었고 결국 그들의 이름은 역사의 뒤양일로 사라졌습니다. 이야기를 제한된 시간에 압축해서 만든 관계로 맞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의 흥미거리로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축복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